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굴삭기 보이시나요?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나무 파쇄 작업이거든요. 이쪽 보면 나무 손가락으로 다 나무거든요. 이걸 파쇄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야? 지금 여기서부터 요 위, 여기 턱부터 요 위로 지금 작업된 거예요. 보이시죠? 나무 가른 거. 이렇게 다 갈아버리면서, 근데 여기 요 사장님이 거짓말 하셨어. 보면은 나무 제일 굵은 게 얼마나 돼요? 이랬거든요. 뭐 아무리 굵어도 20cm 얘기했거든요. 근데 저거 50cm. 50cm, 50cm. <laughs> 아무튼 다 싹 갈아버립니다. 자, 연락주세요. 자, 여기가 왜서 작업하냐면요. 여기가 단양 팔경? 단양 팔경 열목. 아무튼 모르겠어요. 여기 그림 그리신 분들, 그림, 여기가 이게 되게 유명한 곳이나 봐요. 그런데 그림에 아무튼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나무가 있으니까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동네 분들이 민원을 집어넣나 봐요. 그래서 좀, 여기 면인지? 면인가? 군인가? 군청인가? 면에다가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여기가 관광지다 보니까, 그리고 저기 보면은 이게 장마철에 여기가 물이 여기까지 찼었어요. 그런데 거기 막 쓰레기가 막 걸리고 되게 지저분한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그런 거를 민원을 집어넣겠죠. 말하자면 이렇게 뭐 쓰레기 걸리고 좀 뭔지 모르게 그지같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안 보이잖아요. 여기 하천이 지금 보면은 여기 작업이 되니까 여기는 깨끗하잖아요. 깨끗한데 여기 저 나무들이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잘 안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돈을 들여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저 위에까지 저 나무는 다 잡아야 돼, 올라가면서. 자, 그 나무의 종류에 따라서 또 요 사장님이 또 거짓말한 거 뭐냐면, 뭐 나무 종류가 뭔가에 물어봤거든요. 미루나무래. 얘는. 저희들 미루나무가 가장 쉽거든요. 미루나무는 잘 깎여요. 저 현장 가서 얘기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기서 영상 찍은 거야. 그래 빙 돌아왔거든요. 이렇게 빙 돌아왔는데 한 300km? 200km? 이렇게 돌아왔는데, 또 배고파지네. 살 다 빠지겠네. 아무튼 이런 나무들이 있어요. 이런 나무들이. 그리고 작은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나무들, 이런 나무들, 이거 벌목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샘플로 한번 어느 정도까지 갈 수가 있나 샘플 한번 갈아봤거든요. 그래 보시면은 이렇게 갈아봤어요. 제 손이 이거 25, 여기가 위에가 25예요. 그럼 여기 밑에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40, 40에서 50. 이 굵기가 이거 옆에 지름이 40에서 50이에요. 50짜리인데 이거는 그냥 제가 부러뜨렸거든요. 앞에 집게로. 그 다음에 이거를 갈아봤어요. 아무튼 다 갈려요. 갈렸는데 저 집게 앞에 집게가 있거든요. 갈아가지고 집게 갖다가 집어서 이렇게 낮은 데다가 쳐박은 거야. 쳐박고서 튀어나온 것만 이렇게 정리하면 깨끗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한 절반은 다 파쇄로 갈 거고요. 절반은 벌목으로 간대. 그래서 좀 위주가 좀 이렇게 좀 잡목은 파쇄로 가고 이렇게 굵은 거는 무조건 벌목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봤을 때 요게 좀 굵어서 한번 쳐봤어요. 쳐봤는데 쳐가지고 이것도 깔끔하게 다 깎으려면 시간 엄청 걸려요. 그래서 낮은 데다 이렇게 해봤는데 또 그래서 우선 저런 게 지저분한 거예요. 여기 엄청 지저분하다 보니까 이게 아무튼 여기가 좀 유명한 관광지나 봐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유명한 이게 여기 그림 그리시는 사람도 많고 아무튼 사진 찍는 사람 많은데 여기가 이렇게 보기 싫으니까 깨끗하게 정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 지역에 좀 관광지다 그런 분들은 예전에는 다 이게 벌목을 했을 거예요. 그냥 다 비워가지고 했는데 요즘에는 이 파쇄기가 있거든요. 파쇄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저 파쇄기는 대한민국에 딱 한 대뿐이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파쇄기인데, 유일하다고 보면은 왜서 유일하다고 보냐면요, 집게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laughs> 이건 요 앞에 이게 집게 이게 이렇게 하면 그게 이게 집게 이렇게 해서 요 찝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동시에. 그래서 이거 제품이 대한민국에 없어. 이런 제품이 그냥 찍는 데다 보시면 될 것 같아. 이거를 집게를 제가 또 이 라인을 개조해 가지고 말하자면 집게 라인은 보통 브레카라 해가지고 브레카 라인이 가장 세거든요. 가장 센 거는 유압을 이쪽 회전 돌리는 이거 나무 파쇄기 회전을 돌리고 그 다음에 요 자체 회전 라인이 있어요. 자체 회전 라인인데 제가 회전이 없다 보니까 그 회전 라인을 죽이고 이쪽으로 연결시킨 거예요. 집게로. 그래서 이걸 찝는데 회전 라인이 확실히 속도가 느려. 그래서 예전에 브레이크 라인을 집게 집었을 때는 엄청 빨랐거든요. 근데 두 배로 느려. 아무튼 간에 그래도 찝을 수 있다는 거야. 말하자면은 예초 작업을 막 해. 나무 파쇄 작업을 막 하다가 나무를 저래 부러뜨렸어. 그러면 찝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러다. 집어넣고 계속 여기 작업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전에는 다 사람이 했는데 지금은 이 기계 하나로, 이건 제용의 엠코어라고, 제용공업에서 엠코어 자회사라든지 뭐 아무튼 같은 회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회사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엠코에서 지금 작년부터 저한테 이제 실험 삼아서 만들고 올해는 이제 좀 개조를 더 했어요. 그래서 그 지금 전에는 막 카바가, 여기도 카바가 좀 있었고, 여기 완전 카바가 좀 심하게 있었거든요. 여기가 다 이렇게 카바가 있었는데 그걸 띠치웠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나무가 바로 다게끔. 그리고 이런 작업은 보통 이런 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만약 도로가에서 작업한다 그러면 카바가 있어요. 카바 씌우시면 돼. 그건 이제 별도 구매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 요번에 이제, 그 카바도 쇠로 만들어가지고 엄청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거운 거를 이제 고무판으로 올해 개조해서 나올 거예요. 고무판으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보통 나무 굵기가 20cm다. 20cm 한꺼번에 딱 되면 두 개 한꺼번에 되잖아. 근데 한 나무 센치가 한 10cm 이하다 그러면 지그재그가 돼요. 이거 하나 부딪히고 하나 부딪히고 돌아가봐, 돌아가봐. 여기서 하나 부딪히고 이제 요로 가서 이제 여기서 하나 부딪히고. 근데 이 방식을 좀 굵은 나무도 치려면은 이게 일자로 붙어 있잖아요. 일자로 붙어 있는데 요걸 지그재그로 하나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붙어 있고, 여기 붙어 있고, 여기 붙어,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올해 그렇게 만들 거고요. 작년에 이거를 봤을 때, 이 제품을 처음 나왔을 때 타사하고 이제 비교가 되잖아요. 타사는 이 깎는 방식은 깎는 방식이 한 회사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거의 다 긁는 방식의 그 깔쿠리처럼 이렇게 긁는 방식이 한 두 군데 회사가 있거든요. 그 두 군데 긁는 방식하고 이거 두 개 같이 붙어가지고 같이 작업을 똑같이 해봤거든요. 이런 작업을 해봤는데 그냥 잡목에서는 차이가 안 나요. 근데 굵은 목에서는 이게 대패로 깎는 거잖아요. 이게 대패거든요. 대패로 깎아내니까 그건 부시는 역할이니까 못 부신다고. 굵은 데는 못 부셔요. 근데 이거는 깎잖아요. 깎어. <laughs> 그래서 이거가 이겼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외국에서는 그 열대 지방은 나무가 약하대요. 열대 지방 나무, 우리도 그러니까 여름만 있다면 제주도 나무가 좀 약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저 북한 쪽으로 가서 다 나무가 강하고 겨울을 견딘 나무들이 이게 질겨요. 그래서 겨울 견딘 나무들이 질겨가지고 <laughs> 외국 영상 보고 국내 영상 보면은 좀 답답해 보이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미루나무 같은 거는 잘 깎이더라고. 그런데 특히 저 뽕나무, 아카시아나무 이거 굵은 것들은 그냥 손목 발목은 다 잘 나가요. 잘 나가는데 그러니까 굵은 것들은 강하더라고. 잘 안 나가더라고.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간에 일당은 지금 100에서 130이에요. 그리고 저 전라도 어디에는 130만 원 받는데 130만 원 하루 일당이. 그러니까 이거는 수요 공급인 것 같아요. 어떤 지역은 100만 원 못 받는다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지역은 130, 저는 110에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아무튼 이거 조금 이제 올해 새로 나온, 올해 이제 개조돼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럼 대박 터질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를 제가 1년 동안 써보고 자꾸 수정을 하는 거거든요. 자꾸 수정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아이템, 대박 아이템. 특히 이거 집게를 같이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라인 자체를 좀 호수 옆으로 빼긴 했지만, 요거를 이제 만약 집게를 정식 제대로 사용하려면 호수를 한 요쯤에서 빼든가 그냐면 아무튼 요 안쪽으로, 에휴, 안쪽, 아유, 뭐 그것까지야. 좀 갈고 치더라도 호수가 한 요쪽에서 나와서 요 앞에 찝는데 갈고 치더라고, 이렇게 찝을 때. 그러니까 그거만 좀 바꾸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 길이가 조금 안 맞아요. 길이가 이거하고 길이를 정확하게 맞춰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찝다 보니까 좀 약해. 그래서 이 집게처럼 강하게 여기를 만들어 가지고 같이 뭐 조금씩 하나하나, 막 그래서 만들어 가는 거죠. 조금씩 이제 수정해서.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지그재그 방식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그 나온 거 가지고 빨리 팔고, 그걸로 또 작업하다가 조금 보존할 거 있으면 좀 보완하고 수정하고, 그런 식으로. 만약에 제가 좀 요게 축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 축이 더 컸으면 좋겠고, 회전 속도가 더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예초기 속도만큼 나오면 대박이에요. 근데 이게 예초기 속도보다 좀 느리더라고요. 근데 물어봤어요. 근데 왜서 예초기 속도, 이제 제용 거, 엠코어 예초기 엄청 빠르거든요. 근데 그건 왜 이래 빠르고 이거는 그거 비해서 속도가 왜 이래 느리냐고 물어보니까, 벨트 방식이래. 이게 벨트 방식으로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직결 방식으로 하게 되면 직결 방식이 약간 하자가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이건 너무 힘을 쓰다 보니까 직결 방식에서 아무튼간에 뭐 이렇게 과학적이고 기술적인 문제가 있나 봐요. 그래서 벨트 방식은 조금 속도를 더 높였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저 발전하겠죠. 조금 더 높이고 이거 축 키우고 지그재그 방식 가고, 아무튼 조금 보완할 것만 하면은 대박 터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작업 뒤에 붙여놓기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와, 하늘 봐. 대박. 왜 이래 파래? 와, 대박. 자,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